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낸시예요. 2024년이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올 한 해는 어떠셨을까요? 연초에 세웠던 계획들은 잘 이루셨을까요? 제가 올해 초에는 별 생각 없이 살았다고 했잖아요. 뭐 뻔하게 다이어트하기, 헬스장 가기, 돈 모으기 이런 식으로 두루뭉실한 계획들을 세워놨더라고요. 그래서 올해가 다 끝난 요즘 한 해를 되돌아보니까 제가 얼만큼 성장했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2025년부터는 올해에 비해 얼마나 더 성장했는지 확 알 수 있게끔 2025년도는 꼭 계획을 한번 세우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올해가 28년 인생 살면서 가장 의미 있던 한 해였어요. 왜냐고요? 왜냐면 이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주변 친구들을 딱 봤는데 어떤 친구는 운동을 잘하고 어떤 친구는 공부를 잘하고 또 어떤 친구는 미용을 잘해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니까 나는 도대체 뭘 잘하지? 나는 뭘 좋아하지? 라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뭘까 그게? 이랬는데 올해 드디어 그토록 바라고 바랬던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2024년도의 끝을 마무리하고 있어요. 다 우리 하이낸시 구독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엔 구독자분들이 더 많이 늘어나서 저도 다른 유튜버분들처럼 구독자 애칭 갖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내년부터는 안녕하세요, 하이낸시예요 하고 구독자 애칭 이렇게 땡땡님 분들 이렇게 하면서 오프닝을 시작하는 걸 바람으로 만다라트 계획표를 만들어 봤는데 제가 사실 할망구라는 별명도 있을 만큼 아날로그 파랍니다. <laughs> 그래서 저한테 익숙한 한글 파일로 만들어본 만다라트 계획표가 있어요. 출력해서 한번 종이에 적어봤어요. 혹시라도 PDF 파일이나 포토샵, 그다음에 엑셀로 만든 만다라트 계획표가 갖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만다라트 계획표를 한번 세워볼까요? 저는 이렇게 한번 세워봤는데 우선 가운데에 이루고 싶은 큰 목표를 작성해주시면 되세요. 나머지 그 목표를 위한 세부 목표를 적는 건데 다 안 적으셔도 되시니까 미리 스트레스 받으시지 마시고 일단 저와 한번 생각나는 대로 적어봅시다. 저의 가장 주된 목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특별하고 대단한 사람도 아닌 그냥 아무것도 아닌 저라는 사람이지만 성장하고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서 많은 분들께 용기와 희망이 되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 주된 목표는 누군가의 용기와 행복, 누군가의 멘토가 되어드리고 싶은 바람입니다. 아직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막막하거나 갓생 열차에 탑승하지 못했거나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그리고 갓생을 살다가 지치는 시기가 오잖아요. 분명히 사람이 지치는 시기가 올 거란 말이에요. 저조차도. 그래서 지치시거나 동기부여가 필요할 때 갓생메이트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저의 올해 가장 큰 목표예요. 그러기 위해선 나머지 목표들도 한번 세워봤는데요. 8가지 세부 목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수익을 늘리는 거, 그다음에 일, 관계, 건강, 지식, 재테크, 유튜브, 일과 삶의 밸런스, 이렇게 한 8가지의 세부 목표를 한번 적어봤어요. 가장 큰 목표를 설정하고 그다음에 세부 목표를 설정하고 세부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일까지를 정하는 거예요. 수익 파이프라인 늘리기에는 연봉 협상하기, 그다음에 돈 모으기, 주식 공부해서 주식하기, 인스타, 유튜브 좀 더 열심히 하고 블로그까지 좀 더 활발히 해보기, 또 아니면 다른 파이프라인 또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거, 이 정도 있고, 그다음에 일과 쪽으로는 세미나, 박람회 이런 걸 가가지고 좀 더 제가 치과 위생사로서 역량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더 찾아볼 거고요. 좀 더 일찍 출근하고 원장님과 우리 진료실 스태프 선생님들 사이에 중간 역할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환자분들께는 좀 더 쉽게 설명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건지, 상담을 어떻게 하면 더 잘 이해하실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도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즐거운 마음으로 일할 수 있게끔 마음가짐 이런 것도 한번 다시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관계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사회적 동물이잖아요. 친구나 언니나 동기, 주변 사람들을 잘 챙겨주고, 그리고 이제 친구가 하나둘씩 결혼을 하거나 아기를 갖는 친구가 있는데 서운하지 않게 잘 챙겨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들끼리 보내는 시간을 많이 늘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건강! 여러분! 갓생 살 때 건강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너무 재밌고 이거에 빠져들다 보니까 3, 4시간밖에 잠을 안 잤었거든요. 4, 5시간 자고 막 출근하고 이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독감도 오고 몸이 안 좋아지는 게 갑자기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최소 6, 7시간은 무조건 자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분기별로 비타민, 수액 이런 것도 한번 맞으려고 생각하고 있고, 내년에도 헬스를 또 이어서 우리 갓생메이트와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책도 좀 읽고 했었으니까 토론 모임 같은 걸 찾아봐가지고 내년부터는 도전을 해서 가볼까 합니다. 혹시 고민되시는 분이 있다면 저랑 같이 가요. 제가 경제 쪽으로는 잘 몰라가지고 경제 뉴스, 경제책, 경제 강의 이런 걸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유튜브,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재밌게 하고 있는 유튜브, 브이로그를 일주일에 한 번은 최소 올리고 숏폼이나 좀 더 다양한 컨텐츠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카메라와 친해지는 모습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렇게까지 뚝딱거리진 않는, 카메라만 키면 엄청 뚝딱거리게 되고 긴장이 돼가지고 내년부터는 자연스러운 표정, 자연스러운 목소리 톤, 여러분들께 좀 더 편안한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과 삶의 밸런스, 지금의 행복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물론 미래의 행복 당연히 좋죠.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지금 갓생 사는 것도 있긴 한데, 갓생을 살면서 제가 행복감을 느끼고 뿌듯함을 느끼고 그래야지 저는 열심히 살 수 있고, 이거를 좀 더 즐겁게 하기 위해 재즈를 틀어놓는다든지 혼자만의 즐기는 시간을 주는 그런 거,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날, 또 여행 가는 거, 이러면서 일상생활에서 지쳐있던 그런 부분들을 다 충족을 시키면서 올 한 해는 일과 삶 그렇게 밸런스를 맞춰서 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이제 희망과 용기, 그다음에 멘토가 되어드리고 싶다는 이 큰 주된 목표를 위해서 8가지 세부 목표까지 한번 세워봤어요. 사실 제가 성질도 진짜 급해서 걱정은 엄청나거든요. 근데 체력 관리도 중요하고 삶의 밸런스도 중요하니까 올해 짠 만다라트 계획표를 집에 딱 붙여놓고 잘 성취해 나가볼게요. 여러분들도 옆에서 계속 지켜봐 주세요. 사실 빠르다면 빠른 거고 느리다면 느린 건데, 그래도 한 2달 반 만에 200명 가까이 구독자분들이 생겼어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2025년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2025년도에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 한 가지 또는 세 가지 정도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1년 뒤에 타임캡슐처럼 한번 와가지고 열어봐요. 저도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 3가지 정도 적어 놓을게요. 여러분들도 댓글창에 꼭 남겨주세요. 댓글에 남겨주신 목표들을 다 이루어지길 바라며, 또 제가 갓생 사는데 도움이 됐던, 동기부여가 됐던 책들, 그리고 할 때 마음을 다잡아줬던 책들, 아니면 또 경제 공부하는데 도움이 됐던 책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또 찍어서 공유해드릴게요. 그럼 2024년도 잘 마무리하시고 2025년도에 또 행복한 얼굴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그럼 곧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